사진을 한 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사진 얼마에 거래가 되었는지 아시나요? 바로 삼십일억입니다. 자그마치 삼십일억. 왜 이렇게 비싼 가격에 팔린 걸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이의 비트코인이라고도 불리는 엔에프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자주 보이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엔에프티입니다. 도대체 엔에프티가 무엇이길래 뉴스에서 자주 보이는 걸까요?
엔에프티는 Non-Fungible Token이라는 약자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는 뜻입니다. 엔에프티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위조가 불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블록체인이 무엇이기에 위조가 불가능할까요? 데이터 분산 처리 기술로 블록에 데이터를 담아서 체인 형태로 연결하여 수많은 컴퓨터에 일제히 이를 복제해 저장하는 기술입니다. 설명이 좀 딱딱하고 이해하기 어려우시죠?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존 거래 방식인 은행의 중앙서버 관리 방식과 다르게 데이터를 분산, 저장해서 해킹 위조, 그리고 변조를 못하게 해서 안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에프티의 작품의 유일성을 인정받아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으로서 가치를 확립되어 가고 있습니다. 화면 전환.
엔에프티의 도입으로 아티스트의 작품이 진품 인증과 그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게 되면서 기존 미술시장의 작가들이 NFT 마켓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성공한 사례가 있는데 바로 비플의 매일 첫 오천일 작품이 육천구백삼십만 달러에 팔리면서 NFT 시장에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러자 많은 신진 작가들 또한 NFT 시장에 뛰어들게 됨으로써 아티스트의 진입장벽이 낮아졌습니다. 실제로도 메타마스크만 만들면 누구나 손쉽게 작품을 등록하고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해외의 알렉스 라미레스 감독은 이십일 년 삼월에 일 년치 만기 소리를 녹음한 파일로 NFT 등록하여 팔십오 달러로 당시 기준 한화 약 구만 육천 원에 팔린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들도 엔에프티를 만들어서 판매까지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일상들을 엔에프티로서 특별한 부여해보는 건 어떠신가요? 운이 좋다면 아마 대박을 터뜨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엔에프티가 무엇인지 알아봤는데요. 다음은 NFT minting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